안녕하세요. 카라시스템 박은경입니다. 오늘은 판서 모니터를 사용하실 때 전자펜 포인터의 위치가, 어, 포인터의 위치가 잘 맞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요 전자펜을 사용을 할 때, 어, 콕 여기를 찍었는데 전자펜의 위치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면 쓰실 때 굉장히 갑갑하시잖아요. 그 부분을 한번 맞추는 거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자, 윈도우의 제어판에 가시게 되면 tablet pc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윈도우 모드에 가서 tablet pc 설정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그 현재 처음 세팅을 하실 때는요, 설정부터 누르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tablet pc 스크린을 그냥 한번 툭 전자펜으로 선, 선택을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디스플레이 옵션에 보시게 되면 어, 저와 같이 보정이 비활성화 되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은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실 확률이 높죠. 자, 디브이아이 두 번째에 있는 장치를 누르게 되면 보정 데이터가 활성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보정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화면에서 그 전자펜으로 저 십자 모양이 있는 곳을 클릭 클릭하셔서 모두 마무리를 하시면은 이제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끝, 다 끝나게 되면은 이제 이와 같이 아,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죠. 굉장히 간단하고 이렇게 해서 적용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드릴 텐데요. 자, 아, 자, 혹시 이거 외에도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공이 이육팔팔 구공사팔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상세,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